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대시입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아스가르드 캐릭터들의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고 그동안 미공개였던 스토리 챕터의 새로운 이야기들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티어 쓰리 캐릭터로 로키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먼저 이번 달 신규 캐릭터를 보려고 했는데 이번 달에는 신규 캐릭터가 안 나오고 유니폼만 나왔더라고요. 이번 달 메인 이미지에 있는 캐릭터들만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일단 토르부터 가봅시다. 자, 토르는 인기 캐릭터이니만큼 유니폼이 참 많은데 최근 유니폼을 입혀서 확인을 해보면은 진영의 영웅, 외계인, 남성, 능력의 정격, 영웅심 이렇게 있고요. 추천 역할의 딜러로 계속 박혀있네요. 계속해서 유니폼 옵션의 하위 유니폼 보면은 첫 번째로 인비저블 우먼, 두 번째 닥터 옥토퍼스, 세 번째 로닌, 네 번째 데드풀, 그리고 다섯 번째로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 유니폼이 있네요. 유니폼 착용 효과에 자신 전기 피해량 이십 퍼센트, 받은 모든 피해량 이십 퍼센트 감소가 되어있고, 그리고 아스가르드 수호자 스킬의 효과 강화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티어 투 패시브죠. 일단 기본인 상태에서 패시브 보면은 칠십 퍼센트 확률로 배리어 모든 피해 면역 효과 관통, 전기 피해량 육십 퍼센트 상승, 재사용대기 시간 사 초라고 되어있죠. 그리고 요거 보면은 똑같고 전기 피해량이 오 퍼센트 늘어났는데 재사용대기 시간 쿨 타임이 팔 초 두 배가 늘었어요. 이거 오히려 너프라고 봐야 되나? 뭐지? 아무튼 요렇게 바뀌었네요. 스킬 좀 더 자세히 보면 티어 쓰리 스킬, 그리고 티어 투 패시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어, 요게 차징 스킬로 바뀌었네요. 어, 여기 용포도 붙어있고, 그리고 오 번 무자비한 번개, 어, 대충 뭐 요렇고요. 패시브, 리더 스킬. 아, 미리 보기로 스킬 한번 제대로 봅시다. 자, 평타 일 번, 이 번, 어, 어, 요거는 바뀌었네. 삼 번, 어, 요거는 기존이고요. 아, 근데 이게 번개 이펙트가 조금 더 다채로워졌다. 자, 그리고 사 번. 어, 요거는 차징 스킬이니까 다시 한번 볼게요. 차징을 조금 해봐서. 오, 야. 어, 요렇게. 아무튼 요런 느낌. 그리고 오 번. 이게 번개 이펙트가 확실히 조금 더 다채로워졌네요. 자, 그리고 티어 쓰리 스킬. 음, 조금 바뀐 것 같긴 한데 기존 티어 쓰리 스킬에 살짝 변형? 변형? 근데 베이직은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 유니폼 발키리 보겠습니다. 발키리는 이번 업데이트에서 각성으로도 올라가는데요. 일단은 소개해서 보면은 진영 영웅 그대로고요. 외계인, 여성, 그리고 추천 역할 딜러 서포터, 딜러 서포터 뭐 그대로고요. 유니폼 룸에서 유니폼 옵션 하위 좀 보면은 첫 번째 메두사, 두 번째 쉬헐크, 세 번째 진그레이, 네 번째 토르, 다섯 번째 화이트 폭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니폼 효과 보시면 얘도 패시브 스킬이 둘 다 바뀌었는데 먼저 티어 투 패시브는 모든 팀원 영웅 회피 무시 삼십 퍼센트 붙어있고 슈퍼빌런 진영 피해량 오십 퍼센트 상승, 받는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감소 이렇게 붙어 있고요. 그리고 그냥 패시브는 출혈 효과를 사용 시, 어, 회복이 붙었네요. 그리고 다단히트 피해량 십오 초가 붙었고요. 뭐 재사용 대기 시간 팔 초. 그리고 나머지 액티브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일 번 빼고 다 바뀌었네요. 아, 스킬 탭에서 좀 더 자세히 보면은 각성 스킬, 발할라의 수호자, 어, 출혈 피해, 방어력 감소, 어, 치명타, 치피, 회피무시, 무적, 상태 이상, 일 회 피해량, 모든 공격력, 방어력 이렇게 붙어있고, 패시브 일 번, 이 번 신성한 검, 출혈 피해, 아, 모든 거에 다 출혈 피해 붙어있나? 아무튼 이 번 신성한 검, 침묵, 어, 그리고 이 번 전사의 돌진, 뭐야 이거, 적의 공격을 반격, 아 이거 카운터 스킬인가 본데? 타겟팅 무시 효과가 적용 중인 대상을 적-, 공격할 수 있다. 와, 씨. 아무튼 마비, 반각, 그리고 뭐 피해가드, 공, 공격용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 번 발키리의 분노, 출혈, 기절, 방어력. 야씨 뭐야 이거, 피해 면역. 아, 엄청 그냥만 봐도 엄청 좋은데. 발키리아 군단, 그리고 치전자의 능력치, 소환물 소환, 모든 공격력, 방어력 뭐 이렇게 붙어 있네요. 자, 면접 평타 일 번, 이 번, 음, 그래서 삼 번. 이게 카운터 스킬이라 가지고 조금 이제 기다려야 되는데, 예, 봅시다. 카운터. 음, 그러니까 기다리는 거랑 받을 때 먼저 공격하는 건 그 차이네요. 아무튼 사 번, 그리고 오 번. 자, 그리고 각성 스킬. 음, 시프가 있네. 이번에 각성에 헤임달이 들어가 있던데 시프는 나중에 추가 패치로 나오려나? 아무튼 각성 스킬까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번 달 신규 티어 쓰리 캐릭터이기도 한 로키 보겠습니다. 로키 유니폼 장착을 하면은, 어, 슈퍼빌런 그대로네요. 그리고 외계인, 남성, 능력의 정신, 냉기 있고요. 추천 역할의 딜러로 그대로 되어 있고, 유니폼 룸에서 보면은 먼저 유니폼 옵션에 하위 봅시다. 어, 미네르바, 첫 번째 미네르바, 두 번째 닥터 스트레인지, 세 번째 스톰, 네 번째 레드 가디언, 다섯 번째 캡틴 아메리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유니폼 효과 보면은 속임수, 허상 둘 다 패시브죠. 그리고 자신의 공격 시 다단히트 피해량 십 퍼센트 상승이 붙어 있네요. 자, 스킬 탭에서 스킬 좀 더 자세히 보면은 먼저 티어 쓰리 스킬, 운명의 장난, 침묵, 무력화, 반각, 회피무시 팔십 퍼센트, 그리고 뭐 바-, 관통 또 붙어 있고 무적 십이 초, 와씨. 자, 모든 공격력 방어력 이렇게 붙어 있고요. 자, 티어 투 패시브 일 번 깜짝배기, 이 번 신비의 속사포, 여기 화상도 붙어 있는데 피해 면역 육 초 있고요. 그리고 삼 번 그람 충격파, 사 번 클론 폭발, 오 번 독사의 구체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패시브 스킬 속임수, 자신이네 에너지 공격력 삼십 퍼센트. 어, 미리 보기로 한번 봅시다. 자, 평타 일 번, 음, 이 번, 자, 삼 번. 음, 사 번. 오, 분신 소환이 사 번으로 옮겨갔나? 오 번? 어, 그러네. 분신 소환이 기존에 있던 분신 소환이 사 번으로 옮겨갔네요. 오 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tier two passive, 아니 tier two passive가 아니라 ultimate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ultimate 봅시다. 야, 아, 이래서 무적을 십이 초나 준 건가? <laughs> 아무튼 어, 티어 쓰리 스킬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번에 신규 각성 캐릭터로 헤임달도 나왔는데 얘는 유니폼이 안 나와가지고 그렇게 뭐 효용성은 없을 것 같은데 각성 스킬 일단은 보면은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인게임에서 스킬 구현 보면은 발키리랑 뭐 비슷하게 되어 있는 듯요. 음, 어차피 뭐 각성 캐릭터들 스킬들이 세 명 나와서 똑같이 되어 있는 거는 뭐 계속 똑같은 것 같아가지고 어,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야기 탭에서 비어있던 챕터인 실드랑 얼티미츠, 미래의 종말이랑 진정한 실드 챕터가 플레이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일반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커스텀에서 ultimate 보면은 여기 조금 더 보상이 다채롭죠? 이런 느낌이고, 일 일 보상에서 보면은 여기에 실드 조각, 일반 보상 이렇게 되어 있고, 조각 합성을 눌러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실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스테이지 특수효과 보면은 독성운석, 저기 가드 브레이크의 면역 상태, 침묵 상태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엄-, 얼마나 어려우려고 이런 게 붙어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스테이지는 두 챕터에 총 네 개가 있네요. 그리고 미래의 종말 보면은 먼저 일반 블랙팬서랑 뭐 이거 주고, 그리고 얼티밋에서 보면은 요거랑 요거랑 뭐 이렇게 주고, 그리고 일 일 보상에 어 뭐 비슷하네요. 어, 실드랑 비슷하네. 그리고 조갑성에서 뭐 보면은 요렇게, 아, 여기는 오 신화카 오 성에서 육 성 카드를 주네. 그리고 요렇게 주고요. 그리고 스테이지 특수효과 보면 칼날 회오리, 아, 개극혐. <laughs> 관통, 그리고 공격력 감소, 아씨, 아무튼 요렇게 되어 있네요. 얘도 스테이지 눌러보면은 십삼 챕터에 총 세 개가 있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업데이트에서의 특수 아이콘은 먼저 아스가르드 이벤트 상점에서 로키, 장난의 신 아이콘을 주고요. 그리고 퓨처패스 신화 보상으로 와칸다 포에버, 그리고 전설 보상으로 불굴의 실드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두 개가 멋있네요. 요거는 좀 살짝 애매하고.